현대자동차의 소나타가 내년 일월 육일까지 특별 할인 프로모션에 돌입합니다. 베이사이드 스타현대에서는 이천십구 년형 소나타를 최대 사천오백 불까지 리베이트에 들어가며 오 년 무이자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합니다.
저희 소나타 이천십구 년 어, special 프로모션 일월 육 일까지 available 한데요. 지금 사천오백 불, 최대 사천오백 불 리베이트까지 가능하고 무이자 프로그램도 오 년까지 무이자 프로그램도 일월 육 일까지 진행 중입니다.
단 무이자 프로그램은 개인의 신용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소나타는 이 점 공 리터 지디아이 가솔린 엔진과 함께 전기 모터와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내장되어 있으며 이전 모델에 대비해 공차 중량도 십육 인치 휠 기준 천오백팔십오 킬로그램과 비교해 천사백구십오 킬로그램으로 줄어든 것이 특징입니다. 공력 성능을 높인 전용 외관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태양광 충전이 가능한 solar roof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실내 디자인은 전자식 변속 레버 장치가 버튼식으로 변경돼 기어를 변속할 수 있습니다. 연비는 리터당 십삼 점 삼 킬로미터로 유류비 절감 효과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형 소나타 프로모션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아래 연락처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